보겠습니다. 364페이지입니다. 신약성경 364페이지. 우리 6절 한 절 말씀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믿음에 관한 이 말씀, 우리가 믿음이 왜 중요한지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11장 1절 말씀에 보면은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믿음이라는 것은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겁니다. 확신. 확신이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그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그것이 이제 증거가 된다라는 이 말씀은, 이 신앙생활은 믿음이 없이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이 좋은 믿음이 있고 나쁜 믿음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에 대한 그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 그것을 믿는 것도 믿음이고 또한 그 사실을 믿지 않는 것도 믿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지만 세상 사람들은 진화에 대해서 믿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종류가 다른 거예요. 제가 어제랑 오늘이랑 영상을 두 개를 봤는데 이 영상 두 개는 약간의 극단적인 그러한 영상들의 내용입니다. 하나는 뭐냐면은 네팔에서 선교사님들이 네팔에서 복음을 이제 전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입니다. 많은 기적이 일어났어요. 거기서는 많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네팔이 약 80%가 힌두교고 10%가 불교고 나머지가 이제 뭐 일반 종교죠. 뭐 기독교도 있을 것이고 천주교도 있을 것이고 뭐 다른 기타 종교들이 이제 이렇게 어쨌든 80% 가까이가 힌두교예요.
그런 상황에서 요즘에 이 기독교가 부흥이 일어난다라는 그러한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 한 소년, 여러 이제 그 네팔 사람들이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영상은 BBC에서 찍은 영상이더라고요. 그래서 기독교적인 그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영상 BBC에서 방송된 영상이에요. 그 내용 중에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떤 한 소년은 자기는 병에 걸려서 죽어가는 상황이었습니다. 부모님도 이미 포기한 상태였어요. 돈이 없으니까 병원에는 갈 수는 없고 또 병원 가서도 치료할 수 없다고 그러니 결국 이 소년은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는 상황에서 복음을 듣게 되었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성령을 체험하고 기적적으로 치료돼서 지금 신학을 공부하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그 기적을 체험한 내용을 이제 담겨져 있더라는 거죠. 또 다른 영상은 뭐냐면은 오늘 본 영상인데 한국의 어떤 한 선교사인데 그 사람은 이제 능력기도라고 해서 능력기도, 아픈 사람이 이 능력기도를 따라하게 되면 치료된다는 거죠. 그래서 치료한다는 거예요. 근데 좀 이상해요. 그래서 이 능력기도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 몸이 아프면은 이제 병원도 가고 이제 위험한 병원도 가야 되잖아요. 근데 능력기도만 하는 겁니다. 능력기도만 하다가 죽은 사건이 있었어요. 보니까 이 선교사는 자기는 하나님께 즉시 응답받는데요. yes나 no냐 뭐 이렇게 응답받는다는 거예요. 손으로 손가락으로 이렇게 막 하다가 yes 하면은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겁니다. 그 능력 어디서 받았냐 그러니까는 이 기자가 성지순례 갔다가 거기서 능력을 받았다는 거죠. 뭐 환상 가운데 받았는지는 모르지만은 그 능력을 받고 나서 능력 기도를 만들었대. 그래서 그 능력 기도를 따라하게 되면은 병든 사람이 고침을 받고 또 문제가 해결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 그 이야기를 듣고 그 기도문을 이제 아픈 사람이 기도문을 계속 읽는 거예요. 그러다가 죽는 사건이 있었던 거예요. 자, 이 영상을 보면서 그러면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 계시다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 분명히 기적이 있어요. 근데 그 영상을 만약에 한국의 그 능력 기도를 하다가 죽은 그 사람을 보면은 또 그런 사람들을 봤을 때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야, 저렇게 기도해도 되지도 않는데 무슨 기적이야, 뭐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그래, 하나님 그냥 기도는 기도고 우리가 할 일은 해야 되는 것이지, 뭐 기도는 중요한 게 아니구나. 영적인 것들 얘기하면 좀 이상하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인지 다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그런 것을 보게 되면은 이 영적인 그 부분들을 놓치게 된다라는 거죠. 분명히 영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제가 이 말씀드렸습니다. 믿음을 쫓아갔는데 죽어요. 기도를 했는데 안 돼요. 그러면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분명히 믿음은 분명히 역사가 나타나는데 왜 역사가 나타나지 않을까? 우리 마태복음 말씀 한번 찾아볼게요. 마태복음 우리 9장 말씀, 8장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말씀 18절부터 22절 말씀 먼저 보면은 우리 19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 말씀 시작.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그때 주님께서 뭐라 말씀하냐면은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자, 주님을 따르는 관한 얘기인데 여러분, 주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어떤 걸까요? 우리가 왜 주님을 따르며 살까요? 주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결국 한 가지 반드시 필요한 게 뭐냐, 믿음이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 말씀을 듣고 따랐습니다. 다른 이유가 뭘까요? 어떻게 그들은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렇게 따라갈 수가 있을까? 9장에 넘어와서 예수님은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습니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기적을 행했는데 9장에 이제 넘어올게요. 9장 넘어와서 22절의 말씀에 보면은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믿음으로 너가 구원받았다라는 겁니다. 그 12년 동안 고통받았던 그 여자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에 그가 고침받았는데 그 고침받는 그 역사가 바로 믿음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29절 말씀에 보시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믿음에 관한 얘기합니다. 앞을 보지 못했던 그 두 맹인이 주님께 고침받았는데 공통점이 뭐냐? 믿음입니다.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서 주님께서는 고쳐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믿음이 없으면은 고침받을 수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자, 첫 번째 제가 네팔에 있었던 그 사건, 그들은 많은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가난한 나라였지만은 그 병에서 꽤 많은 사람이 고침받았다라고 그들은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나라 그렇게 능력기도 했는데 왜 우리는 고침받지 못했을까? 왜 그녀는 왜 이렇게 큰 병이 걸린 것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보면은 점점 지병이 있어서 약을 먹어야 되는 약을 안 먹고 그냥 믿음으로 하나님께 낫게 해주실 거라는 믿음으로 약도 안 먹고 그냥 기도만 했습니다. 근데 죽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아니 왜 네팔에 있는 그쪽에 있는 사람들은 고치기 힘든 병도 믿음으로 고침받았는데 왜 우리나라에 있었던 그 사건, 그거는 왜 그 사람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물론 제가 일반적인 것은 아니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일반적이진 않더라고 보니까는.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일반적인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는데 왜 우리는 안 낫느냐라는 거죠. 무슨 차이가 있느냐. 그들은 분명히 믿음을 가지고 약도 먹지도 않고 포기하고 기도만 했는데, 제가 본 거는 물론 잘못된 이단적인 부분이 있지만은 일반적인 교회에 있을 때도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도 옛날에 지금은 약을 먹는데 옛날에는 아파도 약을 안 먹었어요. 미련하다 그러죠. 우리 집사람이 미련하다고 저한테. 그래 아프면 약을 먹죠. 약을 안 먹자고. 어쨌든 약을 안 먹었어요, 저는. 뭐 어차피 낫는 병이니까는 좀 고생이 되더라도 저는 약을 안 먹고 낫겠다. 뭐 하나님 고쳐주실 거야. 뭐 이런 생각으로 이제 저는 그렇게 버텼죠. 병원도 안 가고 아파도 그래 버텼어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문제는 뭐냐면은, 아니 왜 어떤 사람은 왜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는데 고침받지 못하고 왜 어떤 사람은 고침받을 수 있느냐. 분명히 다 믿음으로 하나님 역사가 일어났는데 결국 우리의 믿음이 뭐가 문제가 있는 것이냐. 희한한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역사가 가난하고 어려운 나라에는 하나님의 기적이 참 많이 나타나요. 희한하게. 잘 먹고 선진국이고 많이 배운 나라들은 하나님의 기적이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 공통적으로 보면 그래요. 공통적으로 보면은 어렵고 힘든 그런 정말 못 배우고 어렵게 사는 나라들은 기적들이 꽤 잘 나타나는데 우리나라처럼 일본처럼 유럽, 미국 이런 데는 기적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믿음은 믿음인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에 우리의 믿음이 방해되는 것들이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방해되는 것들. 첫 번째가 뭐냐면 두려움이라는 겁니다. 두려움. 기도는 하긴 하는데 이러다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되지? 이런 두려움은 우리의 믿음을 방해한다는 겁니다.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파도 치는 걸 보니까는 두려움이 찾아오자 물에 빠지듯이 우리의 믿음이 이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좋은 것들을 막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은 영적 무지입니다. 영적 무지. 한국에 있었던 그 사건은 영적인 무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랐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능력 기도만 읽으면은 낫는 줄 알고 그것만 있는 거 체크를 해요. 그래서 내가 영적 점수가 몇 점이냐에 따라서 이게 들어. 영적 점수가 있대, 거기에 보니까는. 영적 점수가 몇 이상 돼야지만 이게 뭐 능력이 나타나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그런 얘기를 하는 거. 그러니까 영적 무지거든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면서도 불구하고 이 잘못된 가르침에 대해서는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믿음이에요. 그런 믿음은 사단이 역사하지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유튜브를 이제 많이 보시겠지만은 유튜브를 보게 되면은 정말 우리가 좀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부분들, 좀 문제거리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영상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우리가 어느 정도는 분별할 줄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의심, 이 의심도 우리가 믿음의 성장을 방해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끊임없이 찾아요, 우리 의심. 왜냐하면 우리는 많이 배웠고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이 세상의 기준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다 이상하게 보이는 거예요. 정상적인 그러한 얘기를 해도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이상해 봅니다. 우리가 주여 삼창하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을 여러분 세상 사람들 볼 때에는 어떻게 바라볼까요? 야, 저 사람 완전 미친 사람들이다. 이렇게 보지 정상적으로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의심이 있기 때문에, 잘못된 곳이 아니야? 뭐 이런 생각. 우리가 의심을 가져서 조심할 필요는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교회, 이 교회에서의 의심은 우리가 물리치고 의심의 안개를 걷어내야 주님이 보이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는 의심이 있으면 나타나지 않아요. 제가 어렸을 때 신앙 어릴 때는 여러 가지 이게 의심이 많잖아요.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맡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구나. 이성적인 그러한 생각으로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체험할 수가 없어요. 마음의 문을 여세요. 딴 데 가서는 의심할 수는 있어요. 여러분, 다른 데 가면, 이상한 데 가면 의심을 해야 되죠. 그러나 여기 이 여러분이 등록한 이 교회에서는 그래도 믿고 의심을 버리고 인도자를 따라서 여러분 잘 따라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상하면 저한테 얘기를 하세요. 아, 목사님 제가 이상하다. 그럼 제가 얘기 드릴 테니까는. 그냥 의심만 품고 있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역사, 성령 역사 나타나진 않아요. 의심이 찾아오면은 저한테 와서 얘기를 하셔야지요. 그래야 의심이 풀어지지. 그 의심만 갖고 있으면은 하나님의 놀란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제가 다 100% 이해는 시킬 수 없을 수 있었지만 그래도 어쨌든 의심을 갖고 있으면은 안 되니까는 그 의심을 제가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풀어드릴 테니까는 의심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오세요. 제가 이 성경 100% 알지 못하지만 제가 그래도 여러분한테 제가 좀 더 많이 알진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이해를 시킬 테니까는 여러분이 의심 생기면은 여러분 찾아와서 아, 이런 부분에서 의심이 듭니다. 좀 이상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믿음을 방해하는 것 중에 이 하나가 타이밍. 타이밍이 뭐냐면은 예를 들면은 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데 화장실을 이제 가게 되는 일이, 아, 화장실 갔다 와야 되겠다. 화장실 가면은 그때는 은혜가 임하지 않는 거예요. 그 사이에 은혜가 임할 수 있는데 우리 친구들도 보면은 이제 지금은 우리 성도 그렇지 않겠죠. 예배 시간 핸드폰을 만지고 있어요. 핸드폰 만지고 있으면은 하나님 역사 어떻게 나겠습니까, 여러분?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이것은 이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임하는 그 시기에 타이밍이 임하는데 성령님의 그 역사는 그 오순절 임했던 그 성령 역사하심이 만약 임하는데 아, 그때 화장실에 가 있다든지 아니면 뭐 핸드폰 만지고 있다든지 옆 사람과 얘기한다든지 이러면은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이 타이밍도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가 잘 멀리하게 되면은 믿음의 역사는 분명히 일어난 줄 믿습니다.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처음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듯이 오늘 마태복음 9장에 와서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은 그렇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따랐습니다. 근데 그 믿음이 온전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여러 가지 환경의 어려움들, 힘든 과정들을 겪으면서 믿음이 성장합니다. 그리고 오늘 마태복음 9장에 와서 12년 동안 병으로 고통받았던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이 주님께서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셨고, 앞을 보지 못했던 두 맹인도 믿음대로 되라라는 이 말씀을 듣고 그 믿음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적으로는 따라합니다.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자. 이것을 말씀드리려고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없다. 믿음의 그릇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 열왕기하 4장에 보면 엘리사가 한 성지자 생도의 아내와의 만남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아내가 왜 찾아왔냐면 남편이 일찍 죽었어요. 먹고 살 일이 걱정이 되는 겁니다. 빚이 많아요. 두 아들이 있는데 살 소망이 없습니다. 빚도 많고 먹을 것도 없고. 그래서 엘리사를 찾아와 도와달라고 했을 때 엘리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집에 뭐가 있니? 라고 했더니 우리 집에는 기름 한 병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 그러면은 그릇을 많이 빌려서 집에 갖다 놓으라고. 그래서 이 두 아들과 이 과부는 온 집을 돌아다니면서 그릇을 빌리지요. 그리고 빌려왔더니 그 기름을 그릇에 부으라고. 그랬더니 그릇이 차고 또 차고 그릇이 다 찰 때까지 기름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조금 빌렸다면은 빚도 못 갚았을 거예요. 근데 많이 빌려왔기 때문에 빚도 갚고 생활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그 기적의 역사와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오늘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사는 볼 때는 어리석어 보여요. 야, 그 기도한다고 되냐? 아니, 그 병 걸리면 수술해서 고침받아야지. 맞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침받아도 고침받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도 하나님 역사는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라는 겁니다. 약을 먹고도 고침받을 수 있고 수술을 통해서 고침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로는 믿음을 통해서도 고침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머릿속에 집어넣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한다고 되나? 믿음을 어떻게 고침받을 수 있겠어? 저런 병인데. 아니에요. 고침받을 수 있는 역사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 아직까지도 하나님의 역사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 믿음을 가지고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의 나라가 임할 때 이 찬양을 우리가 부르면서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라는 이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기적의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기적의 하나님 만납시다.
오늘 기적의 하나님을 만납시다. 기적의 하나님.
기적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주님 오실 때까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필요한 것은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 역사 나타나지 않아요. 하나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임했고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고 나는 할 수 없지만은 주님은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러한 여러분 이 지식은 내려놓고 오늘 의심도 내려놓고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기적의 하나님이시다. 내 인생의 문제 나는 해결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해결할 수 있다. 나의 병도 주님께 고쳐주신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